미국 유학생 열 명 중 여덟 명이 한국에 와서 이 브랜드의 음식이 그립다고 했어요. 저도 사실 미국 여행에서 딱히 인상 깊은 음식이 없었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미국에서 치폴레를 맛보고서 너무 맛있어서 왜 이게 한국에 안 들어왔지? 이거 내가 들여오고 싶다라고 막 찾아본 기억이 생생한데요. 최근에 우리 독자님 한 분이 치폴레를 리뷰해달라고 댓글 남겨주신 걸 보고 그 기억이 나서 바로 작업 착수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비티에스의 정국이 미국에서 촬영 중에 치폴레? 치콜레? 라고 한 장면이 영상을 타자 멕시코 대사도 트윗에서 그럼 오늘부터 치콜레지 하더니 치폴레 오피셜 계정도 치콜레로 바꾸는 트윗 드립을 날리기도 했어요. 이천십육 년 한국에 진출해서 긴주를 이루었던 쉐이크쉑처럼 치폴레도 진출해주기를 바라는 사람이 많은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패스트 캐주얼 다이닝의 일 세대, Z세대가 좋아하는 프랜차이즈 브랜드 치폴레 멕시칸 그릴입니다. 치폴레의 창업자 스티브 엘스는 콜로라도 대학교에서 문학을 전공하고 특이하게도 미국 요리학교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의 스타 레스토랑에서 이 년 동안 일하며 경력을 쌓습니다. 이때 자신의 창업 아이템으로 마음에 품은 것이 타코와 브리또. 천구백구십삼 년 아버지에게 팔만 오천 달러를 빌려 자신이 졸업한 콜로라도 대학교 근처에 가게를 냅니다. 치폴레는 아즈텍 언어로 훈제시킨 후 말린 할라페뇨라는 뜻이에요. 치포트이라고 읽는 게 더 정확하다고도 하는데요. 사실 당시 타코를 서서 먹는 타코 스탠드는 오늘날 동네 카페만큼이나 많았어요. 어, 멕시코 이민자들이 많이 유행을 시켰죠. 하지만 스티브 엘스는 서브웨이 샌드위치처럼 고객들이 직접 재료를 선택하게 하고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게 하면서 위생적이고 믿을 수 있게 만듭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하루에 천 개씩 팔리며 대박이 납니다. 이 년 후에는 이 호점을 내면서 차근차근 늘려갔어요. 치폴레는 진정성 있는 음식, 친환경 먹을거리로 유명한데요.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치폴레를 운영하던 스티브가 어느 날 잡지를 읽고 공장식 사육시설에 대한 기사를 접하면서 자극을 받게 된 거죠. 이때 스티브는 비전으로 Food with Integrity, 진정성 있는 음식을 제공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좁은 우리에 갇혀서 항생제를 맞으며 성장하는 고기가 아니라 자연 방목하고 헛간에서 자는 동물들만 쓰겠다. 유전자 변형식품 지엠오를 안 쓰고 주변 농가에서 재료를 공급받겠다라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판매 가격을 인상했지만요. 매출도 따라서 오르게 되죠. 이렇게 치폴레가 승승장구하자 천구백구십팔 년 프랜차이즈 업계 일 위 맥도날드가 삼백오십 밀리언 달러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치폴레도 맥도날드처럼 패스트푸드 체인점을 내는 영업 방식을 잘 활용하게 됐어요. 그 결과 오늘날 이천칠백여 개로 매장이 늘어났죠. 치폴레는 이천육 년 일월 상장했는데 맥도날드는 일 점 오 billion 달러를 벌어들여 성공적으로 회수합니다. 그리고 이때 모든 지분을 처분했다고 해요. 이후로 치폴레가 어찌나 잘 성장했는지 맥도날드도 친환경 푸드를 도입하게 됐죠.
그런데요, 이렇게 믿을 만한 음식의 대명사였던 치폴레가 이천십오 년부터 여러 가지 사고를 일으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고객과 점원 구십팔 명이 노로바이러스에 걸렸고요. 미네소타주에서는 육십사 명이 식중독에 걸립니다. 이천십오 년에만 여러 개의 지역 매장에서 노로바이러스와 식중독 사태가 일어났고요. 이천십칠 년에는 무려 매장 천장에서 쥐가 떨어지면서 계속 심심찮게 위생 문제가 불거집니다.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요, 브리또 공짜 쿠폰을 막 칠백삼십억 원치나 나눠주면서 위기 탈출에 나섰지만요. 매출은 줄어들고 언론들은 치폴레는 끝났다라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로컬에서 재배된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다라는 방침이 문제가 됐던 건데요. 원재료의 재배나 운송 과정이 복잡하고 식품 안전 관련 사고에 취약하고 공급망이 복잡해지면서 연이은 사고가 일어났던 거죠. 그런데 그동안 우리는 식품의 진정성이 있어 라고 이야기해왔던 치폴레가 여러 번 식품과 관련된 위생사고를 내니 소비자들은 실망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그동안 치폴레는 지속가능한 먹거리에 대한 멋진 애니메이션 광고를 만들어서 여러 차례 광고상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런 사고가 터지자 다른 프랜차이즈는 다 지엠오만 쓰는 것처럼 이미지화했다라거나 또 친환경에 대한 문제 제기가 뭐 기승전 치폴레, 즉 제품을 팔기 위한 이미지 마케팅이었다는 비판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주가는 육십삼 퍼센트 떨어졌죠. 이천십팔 년 이월 브라이언 니콜이 씨이오로 영입됩니다. 브라이언 니콜은 프록터앤 갬블에서 프링글스의 맛 개발에 일조했고 외식 프랜차이즈 얌 브랜드에서는 피자헛에 이어 타코벨까지 살려냈어요. 경쟁사인 타코벨에서 치폴레로 넘어온 겁니다. 브라이언은 일부 임원진만 남기고 경영진을 전면 교체합니다. 브라이언은 치폴레가 이렇게 망가진 것을 본질을 잃어버렸기 때문으로 보았습니다. 할인이나 무료 쿠폰을 나눠준 것만으로는 회복될 수 없다고 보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원래 사랑했던 치폴레로 돌아가기로 하는데요. 먼저 건강한 재료를 강조합니다. 위생검사를 통해 천칠백여 개 중 백 개 지점을 폐점했고요. 또 매장을 다섯 개, 여섯 개 곳을 하나로 묶어서 재료 유통을 관리합니다. 한편 For Real 캠페인을 진행하는데요. 패스트푸드점에 가면 볼 수 있는 뭐 복잡한 성분 목록 대신 양파, 아보카도, 피망과 같은 오십한 가지의 신선한 재료를 계속 보여줬죠. 또 고객들과 함께 로컬 농장에 방문하는 이벤트를 지속적으로 벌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메뉴를 다변화합니다. 구십삼 년 창업 이래로 브리또, 브리또 보울, 타코에서 거의 변화가 없었는데요. 저탄고지의 키토 메뉴, 채식인 비건 메뉴 등을 선보입니다. 또 아침에는 디톡스 주스와 세트를, 저녁에는 마가리타와 세트를 만들었죠. 세 번째는 디지털 주문을 강화합니다.
점심시간마다 안 그래도 몰리는 치폴레는 온라인과 앱 주문을 도입하면서 회전율이 엉망이 됐는데요. 온라인 주문에 대해서는 별도 주방인 ghost kitchen을 따로, 픽업 데스크를 또 따로 만들면서 평균 대기 시간을 십 분으로 줄였습니다. 또 배달도 시작했고요. 드라이빙 스루 매장도 열었는데요. 이러한 준비들이 코로나 때는 아주 원활하게 작동해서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이례적으로 코로나 기간 매출이 훨씬 성장했죠. 이천이십 년 뉴욕의 디지털 전용 매장도 오픈하는데요. 매장에서는 주문한 음식을 수령만 하거나 뭐 우버이츠 기사님들이 픽업만 할 수 있었죠. 이런 방식으로 이천이십 년 치폴레 전체 매출에서 모바일 앱 주문이 육십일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씨이오 브라이언 니콜이 들어오고 나서 매출은 급격히 증가하고 치폴레는 계속해서 사랑을 받습니다. 브라이언은 포춘에서 선정하는 이천십구 년을 빛낸 기업인에 뽑혔죠. 최근 미국의 Gen Z, 즉 Z세대가 좋아하는 레스토랑을 조사했는데요. 일 위가 스타벅스, 이 위가 치폴레, 삼 위가 칙필레이였다고 해요. 이들을 No Nugget Generation이라고도 하는데요. 패스트푸드의 대명사인 맥도널드의 너겟을 먹지 않는다는 뜻으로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거하지 않고 가볍게, 빠르고 건강하게 먹고 싶은 이들에게는 타코벨보다는 치폴레가 딱이라고 합니다. 치폴레는요, 지난 십 년간 연평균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씩 성장해왔어요. 하지만 최근 브라이언은 캐나다에 여덟 개 매장을 내고 유럽에도 테스트 매장을 내고 있는 중인데요. 해외에도 진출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제발 한국에도 진출해주세요. 한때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은 Gen Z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치폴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치폴레 읽어드렸습니다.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
Nice. Yeah!
Wanna waste our time, wanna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e did it.
Wrap me up all